레이 차량의 OX콘 에어컨을 스폰지 키트와 함께 sling mount를 이용해서 설치했습니다. 이제 가동을 하지 않은 상태고요. 일단 설치 방법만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수관을 열어두시고 전원선, 에어컨을 차 유리에 sling mount를 이용해서 걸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의 vent, 덕트를 연결해서 이쪽에는 스폰지 키트입니다. 보시면은 문이 열려요. 이렇게 스폰지 키트를 이용해서 설치를 했고, 그리고 vent, 이쪽이 바람이 에어컨으로 들어가는 쪽이고 이쪽이 바람이 실내로 나오는 곳입니다. 내부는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레이 차량의 에어컨 차박 시스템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